신주 빚기로 시작한 강릉 단오제가 영신행차와 길놀이로 막이 오릅니다. 신명나는 농악과 함께 위패와 신이 깃든 신목행렬이 이어지고 21개 마을 주민들은 저마다 지역 특색을 살려 길놀이를 펼칩니다.
행복하고 즐겁고 또 원하시는 일들이 모두 다 이루어지시기를 빌고 싶어요.
초당 순두부로 유명한 초당동의 대형 맷돌, 강릉 안목마을의 커피차,
따끈따끈한 커피 있어요. 자, 한번 커피 거리입니다.
지난 봄 대형 산불로 피해를 입은 경포동 주민들은 국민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담은 대형 현수막을 들고 행진을 펼칩니다.
국민 여러분에게 감사의 마음을 담았습니다.
음식을 나누고 농악에 맞춰 함께 춤을 추고 길놀이는 시민과 관광객이 함께하는 한마당 축제입니다.
이렇게 나오니까 너무 즐겁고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음식도 다양하게 준비해서 저희가 또 이것저것 먹어보는 재미도 있고요.
강릉 시민을 떠나서 우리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분들이 즐길 수 있는 행사라고 생각합니다.
신명나는 가락에 농악대와 관객들 모두 신났습니다. 강릉지방의 탈놀이와 관노가면극과 구수한 강릉 사투리 경연대회가 축제의 재미를 더해줍니다. 그네를 타고 창포로 머리도 감으면서 단오 세시를 즐깁니다.
처음으로 오는 거예요, 얘네는. 그래서 한번 해주고 싶어가지고 왔거든요. 근데 애들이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취나물을 넣어 만든 수리취떡과 단오 신주는 단연 인기 최고입니다.
볼거리가 너무 많아서 매일 나와도 매일 다른 공연을 볼 수 있으니까 너무 좋고.
단오는 여름을 맞이하는 명절 중 하나로서 이렇게 사람들이 축제를 즐길 수 있는 정말 좋은 문화입니다. 이렇게 단오주도 마시고 너무 좋네요.
단오장 중앙으로 이전한 굿당은 연일 만석을 이뤘고 세계 종별로 300여 명의 선수가 참여한 강릉 단오 장사 씨름대회도 인기를 모았습니다. 먹거리와 볼거리가 풍성한 단오 축제장에는 사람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강릉 단오제는 13개 분야 66개의 풍성한 프로그램이 펼쳐졌는데요. 강원도 무형문화재를 즐길 수 있는 무형문화유산관이 올해 처음 단오장에 마련됐습니다.
4년 만에 완전체 축제로 돌아왔습니다. 올해 단오제의 주제를 단오 보호화사를 통해서 신에게 감사를 드리고 모든 주민들의 평안과 안녕을 기원하는 그러한 축제를 즐기는 한 해가 됐습니다.
단오 세시 풍속과 다양한 전통 공연과 난장이 어우러진 올해 강릉 단오제 60만여 명이 찾아 천년 축제를 즐겼습니다. 국민리포트 이기태입니다.